자, 3부요?
아, 여러분.
3부는요 카스온라인 숨바꼭질이 있습니다. 재밌겠다. 붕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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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세. 어? 자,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이거
아, 이 새끼 또 시작이네.
아, 큰일 났네. 아, 숨바꼭질 내가 정말 잘하는데 이 숨바꼭질 비법을 전수해줄 사람이 여기 있네. 어?
아, 저 안 받으면 안 돼요?
아니, 내가 말이야 숨바꼭질 기가 막히게 잘 숨거든. 어? 너무 잘 숨어서 그 김재원도 머독님, 저도 알려주면 안 돼? 꽈트리님도 모르니 숨바꼭질 너무 잘. 노돌리도 봐봐, 꼭꼭 숨어서 머리카락이 빠졌잖아. <laughs> 잘 숨는 거 정말 기똥차게 잘 숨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카스 시작하면은 상도가 바뀌어요. 그럼 내가 쓸게.
아니야, 너는 말을 해야 하잖아.
자, 이렇게 딱 하고 4 됐다. 됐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됐다. 근데 딱 기억하죠? 이게 5초 동안 잘 봐야 돼요. 어디에 뭐가 있나, 이게 랜덤 배치가 될 수 있거든요. 정말 운동장에 헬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곧 술래가 정해집니다.
그냥 숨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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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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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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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세요. 숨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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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해줘.
3, 2,
숨을래 숨을래 숨을래.
술래가 되었습니다.
이런 씨발
시작 전까지 맵에 배치된 장소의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
왜 안 했어요?
게임 시작.
자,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들이 방황하면서 어디 숨지 어디 숨지 하다가 애들이 어디 숨지 하다가 이상한 데 숨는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2차 변신이 있어요. 2차 변신 할 때는 탁 트인 공간에서 딱 봐요.
2,
그러면은 이러면 여기 없는 겁니다. 잘 숨은 거예요. 4명밖에 죽지 않았죠? 그렇다는 거 밖에 없고 안에 있다는 뜻. 이걸로 보면은 체력이 하나당 5다니까 막 쏘면 됩니다. 요런 새끼라던가, 어? 아니 요런데 막 이걸 수도 있어요. 아니고요.
버닝 타임.
버닝 타임은 무한이에요. 체력이. 총알도 무한이야. 막 쏘세요. 이러다가 하나가 우연하게 얻어 걸려요. 잘 보세요. 자, 자, 자.
30초 남았습니다.
이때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 똑같은 거 또 쏘면 안 됩니다. 아까 쐈던 거 또 쏘면 안 돼요.
6,
잠깐만. 자, 여기 이 안에 잘 봐야 돼요.
3,
천장이도 없고 여기도 없고.
1.
어?
사물팀 승리.
잘 숨었네요. 이거 좀 잘한, 이게 보여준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잘 숨었네. 뭐지? 이 새끼 뭐야?
곧 술래가 정해집니다.
네, 자, 이때도 다시 한번 자, 손을 모으고 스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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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네. 어허, 주씨 빨리 하세요. 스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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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네. 어허, 스물네 됐다.
선택하세요.
됐다요. 자, 보시면은 약간 좀 보시면은 이거 다시 돌려요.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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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 하면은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laughs> 길. 당황하면 안 돼. 당황하면 안 돼. 정말 안 어울리는 거지만 어울리는 쪽에 가면 돼요. 여기 걸어두면 뭐다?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중화반점. <laughs> 그러면은 한식 학교에서 한식이었다가 중화반점 이렇게 되는 겁니다.
4, 게임 시작.
예. 그죠? 이거 붙어있으면 그거죠. 이거 쏘면은 방풀이지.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 우리 같은 사물들, 어떻게 숨었나 딱 보면은 이거 여러분 이거 근데 이거 잘 숨었죠. 이런 친구 보세요. 아주 자연스럽게 숨어있는 거 보세요. 몰랐죠? 배치대가리 새끼. <laughs> 또 보시면은 이야 씨발 여기에요. 여기에 숨어. 중화요리 이거 중국 요리 싫어하나? 와 보세요. 이야
따봉.
정말 잘 숨었죠? 딱 컴퓨터 있을 곳 딱 숨어주는 이 센스. 이야 나 몰랐어요. 나 이 새끼 있는지 몰랐네요. 이 뭐라고 엄지척 딱 해주는 거예요. 이게 딱 하면 또 인정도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어떻게? 요렇게
5, 4, 3, 2, 1.
<laughs> 미소 안 되는데? 어? 와, 이 친구 보세요. 양아치예요. 자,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사물팀 승리.
한 번만 더 숨고요. 자, 그다음 우리 친구들이 뭘 보고 배웠는지 한번 검증할 타임. 자,
곧 술래가 정해집니다.
마우스가 안 돼. 자, 민수 해보세요.
5, 4,
자, 민수 해보세요.
아니 안 되는 걸 줘.
자, 이 어려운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 보세요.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오, 자, 과연 변신이네요. 과연 뭘까요? <laughs> 자, 우리 민수는 어떻게 숨을지, 어떻게 창의적으로 <laughs> 숨을지 오른쪽이 <laughs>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니 이거 절대 아무도 못 찾아.
아, 그래요? 하긴 이게 앞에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사물들이.
5, 4, 2.
아 절대 못 찾아 이거 진짜. 씨.
아, 이거, 예.
게임 시작.
그쵸, 예.
예, 잘 숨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절대 못 찾아요. 이거 찾으면 씨.
예.
아니, 찾으면 핵이지 이거.
자, 하나씩 모이고요.
아, 이거 절대 못 찾는다니까 봐봐.
왜냐면 이게, 예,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쥐씨. 이런 거 보고 배우는 거예요. 굳이 막 구석지에 숨어갖고 오늘은 2차 변신에 좋은 거다 그래. 존버가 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거 보면은 대범해갖고 등장 밑이 어둡네? 약간 그런 거죠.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형독씨? 쥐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 정말 잘하고 있네. 자, 손 놓으면 안 됩니다. W 왼손은 WASD, 오른손은 마우스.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2차 변신이가 나옵니다. 5 4 4.
5, 4,
자, 이제 2를 눌러갖고 변신 타임입니다. 변신. 자, 2를 눌러서 변신. 자, 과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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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
변신할 상대를 선택하세요.
야, 씨. 아니, 아, 뭐 하세요? 아니, 카트라이더 젊은이 좋아한다지만은,
아니, 이거 카메라 왜 이래?
아니,
아니, 작은 집인 줄 알았어.
하하, 작은 집인 줄 알았어? Let's get it. 자, 밑에 뭐 어떻게 술래하고 싶어. 술래 말고 숨을래 하고 싶으면, 아, 술 깨주세요.
곧 술래가 정해집니다.
해보세요. 술 깨주세요. 아, 나 술 깨주세요.
4, 3,
말로
해주세요.
술 깨주세요.
해주세요.
술래가 되었습니다.
자, 술래.
시작 전까지 미리 배치된 장식 위치를 최대한 기억하세요.
술래는 술래 한번 잡아보세요. 또 경찰 사이다 아닙니까? 이 잡는 걸 정말 잘합니다. 응? 잡는 걸 정말 잘. 자, 봅시다, 봅시다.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저는 찾아도 안 알려줄게요. 일단 전문가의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 3, 2, 1.
자,
게임 시작.
근데 저거 화면 저거 안 꺼지나? 저거? 오! 역시 전문가십니다. 저 몰랐는데. 이야! 아, 좋아. 일단은 플러스 1점. 형동님, 일단은 지님이 1점 앞서고 있어요. 1점. 네.
상관없어요.
아니에요. 있을 거예요. 자, 사차도 있다. 사회적 격리두기 엄청나죠? 예. 아, 밑에 막 숨어있, 꼼꼼한 보세요. 미쳤다. 아주 꼼꼼합니다. 자, 아니고요. 꼼꼼한데 여기만 있죠. 자, 아니고요. 자, 어느새 체력이 55 남았습니다. 11발 쏠 수 있는 겁니다. 자, 보니 계기판이 없네? 아닌 것 같아. 잠깐만요. 이거 뭐? 이거 뭐지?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봤죠? 이렇게 으시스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4, 3, 1,
이런 식으로. 아, 말 안 할랬는데. 자, 랜덤 변신입니다.
4, 3,
자, 같은 곳을 바라보면 시야 손실이죠.
어? 뭐가 변했까다가나? 어? 뭐, 더블 형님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친구인데?
자, 예. 자, 보면서, 버닝 타임입니다. 총알이 무한, 체력도 무한이죠. 이때 막 새끼랑 찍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어?
남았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2초?
2, 1. 3일
야, 까비! 정말 카트라이더 도로 연속이었네. 형독이 했으면 잡을 수도 있겠다. 정말 잘했습니다. 자, 하지만 뭔가 되게 아쉬운 부분들이 보여요.
곧 술래가 정해집니다.
그거를 제가 이제 플레이해서 보여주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변신입니다.
변신할 상황을 선택하세요.
자, 갑니다. 자, 과연? 자, 돌립니다.
변신할 상황을 선택하세요.
자, 과연? 좋은 게 나와야 돼요. 자, 돌립니다. 좋은 거. 야, 자. 오, 상당히 좋은 거 나왔어요. 보세요. 어디 가냐면, 자, 자, 따, 따, 따라, 따.
5, 3, 2, 1.
어디죠? 잘 보세요. 어디 있을까나? 그래! 엄청나다 이 말이죠. 이런 꼼수 잘 써야 돼요. 자, 우리 다른 시청자분들 어떻게 숨었는지 한번 봐볼까요? <laughs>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낑겨 놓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뭐야 이거? <gasps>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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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좀 따라했네요, 이 친구가. <laughs> 경찰존이었나 이게? <laughs> 경찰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있고, 오, 좀 잘 숨었어요. 이분들이 저랑 같이 플레이하다 보니까 제 숨는 패턴을 보고 익혀서 자기 스타일로 만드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좀 에바지만은 일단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게 바로 접니다.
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
자, 2차 변신 시간. 자, 봐보겠습니다.
변신할 상황을 선택하세요.
자, 이 민수 앉아보세요. 자, 민수씨. 자, 민수씨 한번 숨어서 과연 여기서 이 흐름 좋은 거 가지고 뭘 잘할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이 씹새끼가.
민수씨, 항아리를 골랐어요, 항아리를. 정말 아주 선택이었습니다. 뭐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예. 자, 붕대. 자, 잘 숨었어요, 붕대. 잘 숨었죠?
보세요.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수풀 안에 와드 있죠? 자, 다른 친구들. 야, 가끔 이렇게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우리 친구들이 보여.
러닝 타임.
우리 친구들이 봐야 하는데, 예, 이거는 우리 민수나 이런 친구들이 봐야 해요. 안 되겠다 이거.
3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민수가 안 볼 수 있으니까 이거 민수 아이패드로 사진을 영상을 찍자. 자, 이렇게 해서 잘 숨었죠?
9,
아주 깔끔하게 졸라리 잘 숨었다요.
7, 6, 5, 4, 3, 2, 1.
이렇게 숨는 겁니다. 도망가는 거 보세요. 요렇게럼. 야, 아주 굉장히 잘한 친구입니다.
사물팀 승리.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됐다, 너무 했고, 자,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were promoted.
끝났네요. 아, 이거 저 혼자 있었으면은 굉장히 잘했을 텐데. 주님, 형님 들어와 주세요. 자, 일단 우리 유저들에게 물어볼게요. Hi, 님들 저 머독인데 우리 친구들 실력 어떠대나요? 잘 숨었나요? 어쩌라고 머독, 그래서 머독보다 잘함, 님보다 잘함. 자, 불려볼까요? 주님, 아, 오셨어요? <laughs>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님이 더 잘했지만은 제가 옆에서 도와줘서 잘 빛났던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laughs> 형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족같아.
자, 다들 뭐 어떻게 좀 배웠는지 모르겠지만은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네. 아, 일단은 이렇게 엄청난 가르침을 받고 아무것도 하지 못한 제 자신에게 또 한심하다는 좀 생각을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나는 이런 게임을 하면은 다른 유저들에게 피해를 주겠다 해서 안 하려고요.
아, 주님 한번 소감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재밌었습니다.
아, 그건 당연한 거고. <laughs> 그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즐거웠습니다.
네, 성의 있는 강의 감사드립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 그래서 어떤 걸 느꼈냐 이거죠.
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